네, 안녕하세요. 근본 기업 설명회 발표를 맡은 길교이앤씨 경영지원팀 박형진 이사입니다. 당사에 대한 설명은 첫 번째 회사 소개, 두 번째 사업 소개, 세 번째 성장 전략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이천사 년 시월에 회사를 창립하여 계속해서 거더공법을 개발하였으며 건설 신기술 팔백삼십사 호, 재난안전 신기술 팔십팔 호와 이공이이 다시 이십구 호를 취득하여 우수한 기술력을 입증받았습니다. 현재는 사회적 요구에 맞추어서 환경과 안전에 부합하도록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끊임없는 도전, 길교이앤씨의 화려한 성장과 성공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사 연혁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사 년에 주식회사 피에스아이 테크놀로지 사명으로 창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에 저희 회사를 상징하는 슬로건 길과 교량의 만남이라는 의미를 담아 주식회사 길교이앤씨로 사명을 변경하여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 저희 회사 주요 매출 공법인 아이에스피 라멘교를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공법으로 이천십오 년에 아이에스피 라멘교 재난안전신기술 팔십팔 호를, 이천십팔 년에는 아이에스피 라멘교 건설신기술 팔백삼십사 호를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아이컴 거더 공법으로 재난안전신기술 이공이이 다시 이십구 호를 취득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하여 이천이십삼 년에 코넥스 상장을 하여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간략한 연혁 설명을 마치고 저희 회사의 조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세 개 부분 일곱 개 팀으로 구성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이사의 직할인 큐에이치에스이 팀은 안전보건관리를 주관하는 팀입니다. 영업 부분에는 베스트 세일즈 팀이 있으며 제안서 제출 및 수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술 부분에는 스마트 디자인 팀과 미래기술연구소가 있으며 스마트 디자인 팀은 베스트 세일즈 팀이 제안하여 수주를 받은 프로젝트 건에 대하여 설계를 진행, 미래기술연구소는 기존에 개발하였던 공법을 개선하거나 기존에 없던 새로운 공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피엠 부분에는 공무, 공사, 경영지원팀 세 팀이 있으며 공무팀은 프로젝트 계약 및 공사 원가를 담당, 공사팀은 설계에 맞게 제작 및 시공을 담당하고 있으며 경영지원팀은 인사, 총무, 회계 등을 담당하여 기업 전반의 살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품질 안전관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설계, 거더 제작, 시공 및 전체 공정을 직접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체 공정을 직접 수행하기에 각각의 과정에서 품질에 대한 관리가 쉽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기존 외주를 주었던 거더 가공을 당진 공장으로 이전하여 직접 진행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 또한 품질 향상과 원가 절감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가동은 올해 하반기에 이루어질 것이며 자세한 설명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안전보건경영체계 정착으로 중대재해 제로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한순간의 깜빡, 한순간의 깜짝사고라는 안전 슬로건 아래에 안전문화 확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고용노동부 안전보건공단을 통하여 컨설팅을 받았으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수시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공 전 현장 담당자가 해당 현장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있으며 안전에 관한 사항들을 철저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 작업 진행 시 대표이사 및 본, 본사 임직원들이 특별 안전점검을 실시하여 더욱 안전에 힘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안전관리 웹을 개발하여 일용 근로자들도 휴대폰에 해당 앱을 설치하여 안전 관련 사항들을 수시로 확인할 수 있게 하였으며, 앞으로도 함께 일하는 모든, 모든 사람의 안전과 보건을 회사 경영의 최우선 가치로 안전관리 제도와 프로세스 개선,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재리스크 예방 등 안전사고 방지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사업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사의 영업은 포항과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고, 서울 사업장에서 설계, 계약, 인사, 총무 등 회사의 전반적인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공장은 제천공장과 당진공장 두 곳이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제천공장에서 거더 제작을 하였지만 유월 중순부터는 당진에서 거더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당진 공장의 제작 물량이 생산 능력을 초과할 경우 제천 공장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제천 공장은 폐쇄하고 당진 공장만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사항은 회사 운영 방침에 따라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챕터로 들어가서 당사의 주요 사업에 대하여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계획, 설계, 시공 삼 단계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당사는 공법 기술 시장의 자체 인프라를 갖춘 종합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주요 발주처인 공공기관과 지자체에서 교량 계획에 대한 공고가 나오게 되면 베스트 세일즈팀에서 해당 현장에 맞는 공법을 제안하여 수주를 하게 됩니다. 수주를 한 프로젝트는 스마트 디자인팀에서 알맞은 설계를 하여 납품을 합니다. 설계 납품이 끝나면 공모팀에서 공사 계약을 하고 계약된 프로젝트는 공사팀에서 설계에 맞추어 제작 및 시공을 하여 준공을 하고 하자보수를 진행하여 프로젝트를 마무리합니다. 당사의 사업 구조는 수주 확대가 매출을 견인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원가의 경우는 철강의 구매 및 제작 비용이 오십 퍼센트 이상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법을 개발하여 어떠한 현장에도 맞는 공법을 제안하여 수주를 할 수 있어야 하며 철강의 조달 비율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사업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또한 당사의 발주처를 살펴보면 비교적 계약의 규모가 큰 프로젝트는 엘에이치, 한국도로공사와 같은 공공기관이며 비교적 적은 예산이 필요한 하청교량의 경우는 각 지방의 자치단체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정부의 에스오씨 사업 기조를 계속해서 살펴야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료의 그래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공공기관과 지자체의 발주가 많으며 계약의 종류 또한 조달 계약이 가장 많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같이 공법 연구를 진행하였던 협력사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당사는 한진중공업, 건설, 한국건설관리공사, 국동삼사, 한국생활환경시험연구원, 한국철도기술연구원 등 다양한 기관과 연구를 진행하면서 다수의 특허와 건설신기술, 재난안전신기술, 신기술을 취득하여 우수한 기술력을 입증받았으며 국가공인기관의 엄격한 실물 재하시험을 통하여 철저한 안전품질 관리로 기술의 신뢰를 확보하였습니다. 이러한 신뢰와 수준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당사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희 주요 사업인 교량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교량은 크게 거더교, 라멘교, 일체식 거더교량 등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특징으로 거더교의 경우 상부 구조와 하부 구조가 분리되어 있으며 교량 하중을 거더가 대부분 부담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장점으로는 교량 가설이 단순하여 빠르게 시공이 가능하고 장경간, 다경간 교량에 유리합니다. 이에 따라 예산이 풍부한 사업인 고속도로나 고속철도 교량 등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당사 다른 타입의 교량인 라멘교와 일체식 교대 교량은 상부 구조와 하부 구조가 일체화된 교량으로 교량 하중을 거더, 벽체, 기초가 나눠서 부담하는 구조입니다. 라멘교는 벽체와 기초가 크고 시공이 복잡하여 다경간, 장경간 교량에는 상대적으로 불리하지만 거더 높이가 낮아 통수 단면적 확보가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수 단면 확보가 필요한 하천 교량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일체식 교대 교량의 경우는 크기가 작은 소교대 배치로 인접구조물에 대한 간섭이 심한 현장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장으로 가서 당사의 주요 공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크게 라멘교, 거대교, 일체식 교대교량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하고 각각의 타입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나뉜 공법이 있습니다. 라멘교는 피에스아이, 아이에스피, 알파피씨 형식의 세부 공법이 있고, 거더교는 피에스아이, 아이콤, 아이티에이, 엠피엘 공법이 있습니다. 일체식에는 피아와 시아가 있습니다. 다양한 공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교량을 건설하는 현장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사는 교량을 건설할 때 현지 조사를 철저히 하여 현지 환경에 맞는 최적의 공법을 찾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법의 기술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당사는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천이백십삼 건의 교량을 시공하여 교량 전문 회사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당사의 공법은 다음과 같은 방법의 시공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라멘교는 아이거더 용접, 철근 조립, 피에프 작업, 콘크리트 타설 및 강연사 인장, 가설 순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거더교는 원자재가 들어오면 철판 절단, 아이거더 용접, 도장, 가설 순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요 공법 중 하나인 아이에스피 라멘교 시공 전체에 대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이에스피 라멘교 공법의 시작에서 준공까지의 과정들을 동영상으로 보셨습니다. 유튜브에서 길교이앤씨를 검색하시면 아이에스피 라멘교뿐만 아니라 다른 주요 공법들에 대한 영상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들을 시청하면, 하시면, 해당 영상들을 시청하시면 교량 시공에 대한 이해가 높아질 것입니다. 세 번째 챕터로 들어와서 회사의 성장 전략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매출 삼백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위해서 다섯 가지의 성장 전략을 마련하였습니다. 첫 번째, 신기술 신제품 개발. 두 번째, 아이거더 제작공장 신축. 세 번째, 시설물 유지보수 사업 진출. 네 번째, 해외 시장 진출. 다섯 번째, 피씨 사업 진출을 다섯 번째, 피씨 사업 진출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다음 장으로 와서 첫 번째 성장 전략인 신공법 개발에 대한 일정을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도별 개발 계획이 있으며 쓰리알 거더는 개발이 완료된 단계로 제한 단계에 있습니다. 당사는 이 공법을 바탕으로 철도교 시장 진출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며 내년부터는 유의미한 매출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그컴 분절형 강합성 거더는 현재 기술 개발 단계입니다.
올해 개발을 완료하고 내년 시험을 할 예정입니다. 시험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제안 및 영업을 할 계획입니다. 피씨 부분은 기존 계획하였던 세그컴 거더 공법 개발까지 완료된 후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개발 예정인 피씨 공법은 현재 아이디어 단계로 precast 바닥판과 precast 벽체입니다. 이어서 각 개발 예정인 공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쓰리알 거더는 실물 거더 구조 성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였으며, 복잡한 부분은 공장에서 제작하고 비교적 단순한 부분은 현장에서 제작하여 연결하는 방식의 공법입니다. 복잡한 부분은 공장에서 제작하기 때문에 고품질의 제품이 확보되며 현장에서 제작이 최소화되어 공사기간도 단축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조 원가를 절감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실물 거더 구조 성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끝내 구조 안전성을 확보하여 철도 교량에도 적용이 가능한 공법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개발 중인 세그컴 투 분절형 강합성 거더는 기존 습식 접합 기술을 이용하였던 것을 건식 접합 기술로 개선한 공법입니다. 기존에는 철근, 시즈관을 현장에서 이어 타설하는 방식인데, 개선된 방식은 현장 이용 없는 블록 접합 형태로 에폭시로 접합하는 방식으로 조립이 훨씬 간단해지는 공법입니다. 이 공법은 내년에 충분한 시험을 거쳐 제안 및 영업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네 번째 기술 개발은 피씨 사업 진출을 위한 개발로 현재는 아이디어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기술 개발이 완료되면 공기 단축, 노동력 감소 등 원가 절감과 고령화되는 건설 환경에 대하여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올해 이전한 당진 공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공장은 당사가 외주를 주었던 아이거더 제작도 가능한 공장입니다. 이에 따라 당사는 전 공정을 외주 제작 없이 인하우 이에 따라 당사는 전 공정을 외주 제작 없이 in-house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당사가 이전하면서 로봇 용접기를 도입 중에 있으며 올해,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 가동할 예정입니다. 해당 장비를 운영하게 되면 사람이 하기 어려운 용접을 할 수 있게 되어 품질 개선 및 안전 환경 또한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장비는 조립 전이어서 해당 로봇의 실제 움직이는 영상은 재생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델포이 프로그램으로 만든 시뮬레이션을 보면 어떻게 장비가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하반기에 이 장비를 도입하여 용접을 자동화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사는 이 장비를 도입함으로써 수주 및 시공 경쟁력이 한층 더 강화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사가 현재 진행하고 있지만 앞으로 지속적인 매출 증대를 위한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조물이 삼십 년 이상 노후화가 진행된 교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철도 교량의 유지보수 발주 규모도 연간 이천억에 이릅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당사는 유지보수 업체 간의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전문 인력을 충원하여 기존 역량을 강화하여 유지보수 사업에 진출할 계획이며 연간 오십억 이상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는 해외 사업 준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지 파트너를 선정하여 수주 및 시공을 하고 당, 현지 파트너를 선정하여 수주 및 시공을 하고 당사는 설계 및 기술 컨설팅을 할 예정입니다. 진출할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정부의 특허 제도가 진출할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정부의 특허 보호 제도가 있는지, 재원이 충분한지 확인하기 위하여 시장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라멘교는 아이에스피 공법, 거더교는 아이컴 거더 공법으로 진출할 예정입니다. 해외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에 매출을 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수 있도록 피씨 사업에도 진출할 계획입니다. 당사는 이 시장을 진출하기 위하여 시장 분석, 수익 모델 도출, 포지셔닝, 전문 인력 채용, 보유기술 활용, 피씨 회사 인수 합병 검토 등 단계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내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하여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춘 후 해외 시장에도 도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장 전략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간다면 당사가 교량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어 시장을 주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별첨 자료에는 공법 약어표와 당사가 진행한 준공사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당사 공법에 관하여 더욱 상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으며 더 많은 준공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당사의 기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